예, 더불어민주당 노웅래 의원입니다. 예, 아까 오전에 질의했던 거 연장선에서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등록되지 않은 야생 동물 카페가 지금 38군데가 운영이 되고 있고요. 거기에는 우리 환경부가 처음으로 지정한 유해 우려 생물 라쿤 복역 보유하고 있는 것도 28곳입니다. 어린이들이 체험 형태로 지금 노출되어 있는 우려가 있어서 인수공통 감염병이 우려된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어린이집으로 출장을 간 그 이동 체험 시설입니다. 아이들이 만지고 저렇게 체험하고 있는데요. 저렇게 스킨십을 한다 그런다면 야생동물이 갑자기 공격을 할 수도 있을 텐데 또 비말타액 등 체액과 배설물에 접촉할 수 있어 바이러스에 감염될 위험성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렇게 등록되지 않은 저런 야생동물 시설에 야생동물 전시, 우리 장관 그대로 방치할 수는 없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저희들이 지난 20대부터 벌써 법 개정을 준비를 해왔었습니다. 전시법 개정에서 특히 이제 전시 같은 것도 금지하고 제한적으로 하고, 특히 동물들을 체험하는 그런 장에서는 만지지 못하도록 하는 뭐 그런 규정을 담은 법안 개정을 추진했었습니다만 성사가 안 됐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 관리감독이 그러면 된다면 이런 체험시설의 이 전시, 이게 금지가 되도록 해야 되겠죠?
예.
예?
네.
그러면 금지가 되면은 유기되거나 방치될 수 있는 야생동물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겁니까?
그것도 이제 잠정적으로는 뭐 그 유기동물을 이제 보호할 수 있는 센터를 지역별로 만들어서 아마 그 과도기적으로는 보호를 하고 또 최종적으로 처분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야생동물이 우리 인수 감염병을 옮길 수 있다는 점에서 예, 관리감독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다음은 우리 폐업도 못하는 좀비 주유소 관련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예, 실질적으로 운영되지도 않으면서 방치되고 있는 좀비 주유소, 이제 폐업 주유소죠. 이런 주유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권익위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이 폐업 주유소 중에 주유기나 저장 탱크 등이 철거되지 않고 방치되고 있는 것이 72곳이다. 이렇게 지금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장기간 방치가 되면 주유소 주변에 이게 토양오염이 될 것이고 당연히 또 식수오염까지 될 텐데 환경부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이렇게 되고 있는데. 예?
예, 이거는 뭐 관련 부처와 저희들이 좀 협의를 해서 좀 정부 합동 어떤 그런 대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산자부하고 특히 환경부가 같이 하는 그런 종합 대책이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게 더 큰 문제는 이게 휴업 주유소가 더 증가하는 게 더 심각한데요. 2016년도 2019년까지 휴업한 주유소가 587곳입니다. 예?
약간 폐업 신고를 하지 않고 1년에 3, 4번 정도만 문을 여는 식으로 방치되는 주유소가 늘고 있는 건데요. 이 폐업 처리를 하면은 이 토양을 복구해야 하는데 그 비용이 한 1억 5천만 원 정도가 소요되니까 그 비용이 부담스러워서 폐쇄 신고도 하지 못하고 방치되고 있는 것인데요. 이게 이렇게 지금 치명적인 환경 오염을 줄 이 장기 폐업 주유소, 이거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까 폐업 주유소 얘기하시고 지금 휴업 주유소.
예, 지금 철거 비용이 그 개소당 한 7,500만 원, 그다음에 토양 정화 비용이 한 또 7,500만 원에서 1억 5천만 원 정도 비용이 들기 때문에
이게 전수조사는 해야 되겠죠?
예, 예, 예.
예? 그리고요.
저는 재활용하는 것도 한번 고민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를테면 뭐 수소, 충전소 같은 뭐 그런 그 시설로 재활용하는 것도 한번 고민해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거 지금 관련 부처들이 여러 군데죠?
네, 네.
예? 그래서 서로 핑퐁하듯 서로 책임을 좀 미룬다고 하는 면도 있는데, 산업통상부도 있고 환경 문제는 환경부, 또 안전 문제는 소방청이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근데 오염과 관련돼서는 환경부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죠?
토양오염 특히.
그러니까 환경부가 앞장서서 이 문제 해결이 되도록 대책을 세우셔야겠죠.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국립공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전국의 국립공원이 지금 22곳이 있습니다. 근데 이 국립공원의 지금 40%가 사유지를 갖고 있죠. 그러니까 사유재산권 문제가 계속, 재산권 침해 문제가 계속 지적이 되고 있는데, 이 계룡산 국립공원, 저기 녹색으로 된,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저 한가운데 사설 골프장이 있더라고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국립공원 내에서 사설 골프장이 버젓이 운영되고 있다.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예?
예, 뭐 얼핏
이게 많이 국립공원의 사설 골프장이 맞지 않으면 해제해 주든지 아니면 매입을 하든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그 이미 그 사업계획 승인이 그래프에 있다, 슬라이드 있다시피 70년에 이미 지정 전에 있었고, 예, 현재 해제를 하게 되면 인접 지역에 또 개발 효과, 예.
그러니까 그 전에 됐기 때문에 이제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 이대로 갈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예? 매입하든지 해제하든지 해줘야죠. 예? 어떻게 해야 돼요?
예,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예?
해제 자체는 상당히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조 자체로서는 해제 의미가 있습니다만 인접 지역의 개발 효과이기 때문에 그런 것을 다 우리가 감안을 해서 어떤 방법이 좋을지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네.
근데 국립공원 내에서 저렇게 사설 골프장이 운영된다 그런다면 저게 저게 그럴 수가 있어요?
예, 그거는 뭐 우리나라 토지이용 제도를 보면 과거 제도에 의해서 부적격 시설이 이렇게 남아있는 데가 이 사례 말고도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건 어떤 방법을 찾아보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저건 말이 좀 안 되잖아요. 국립공원에 사설 골프장 운영한다는 거. 예? 뭐 지금 법이 이제 중간에 그 전에 이제 승인이 났다고 하는 건데, 예?
네.
예. 다른 PPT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국립공원 이 저 해제, 지정 해제 관련 규정이 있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지정 이전에 형성된 집단 거주 지역이나 기개발된 지역 이런 거는 해제 대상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예, 뭐 검토 대상이 됩니다. 네.
이 오대산 국립공원 한번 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농경지 주택 밀집 지역이고 소백산도 농경지 취락지역이 있습니다. 예? 이렇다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산맥 터전이고 국립공원 지정 목적과 다르다고 한다면 이거 조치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저희들이 지금까지 한 세 차례 정도 구역 조정을 했는데 두 차례 때, 두 번째 할 때는 되게 많이 풀어줬습니다. 엄청나게 많이 풀어줘서 지금 많이 남아있지 않는데, 물론 이제 개별 사례에 따라서는 여전히 검토가 좀 돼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저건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저 사례 경우는.
한번 검토해 주시고요.
예.
예? 명백한 환경 침해고 해제 요건에 된다면, 예?
예.
아무리 국가가 자연보존이고 좋고 이용 그렇게 한다고 해도 이건, 예? 기본권의 문제 아닙니까? 검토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노웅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대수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개 적었어요.